반갑습니다. 금일코인 도지코인 관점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도지코인을 이 앞전에 올라온 파동을 임펄스 파동으로 checking을 했죠. 그 이유가 뭐였냐면, 그 이유가 피보나치 되돌림을 찍어봤을 때 육일팔 구간을 훼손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전에 올라온 파동을 임펄스로 checking을 했고요. 지금 이 자리를 제가 어떻게 보고 있냐면, 상승 시나리오로 보려면 더블유엑스와이가 맞아요. 솔직히 더블유엑스와이가 맞고, 여기 에이비씨 주고 플랫으로 상승한 자리를 X로 카운팅하고요. 여기를 수렴으로 가져가는 거예요. 수렴으로 가져갔다가 상승으로 분출하는 시나리오를 보고 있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 직전 저점이었던 부분을 깨지 않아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거를 깨고 내려온다면 솔직히 이런 그림도 보이거든요. 이거는 좀 최악의 시나리오긴 한데, 여기 에이비씨 주고 여기서 플랫으로 주는 거예요. B 플랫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C impulse 등장하는 거죠. 이러면은 좀 많이 떨어질 텐데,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 직전 저점이었던 부분을 지켜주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제일 베스트는 아까 말씀드린 시나리오인 것 같아요. 여기 더블유엑스와이로 주는, 그래서 수렴 이후에 상승 분출하는 그런 시나리오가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여기 아까 여기 에이비씨 주고 여기 A counting하고 여기 비었잖아요. 여기를 솔직히 임펄스로 다 보긴 애매해요. 여기를 C 임펄스가 다 나왔다 보기는 애매해서, 이 직전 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면 네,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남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제 비트코인이 백일 케이 후반대까지 떨어졌어요. 백일 케이 후반대까지 떨어졌는데 알트코인들은 나름 선방을 하면서 잘 지켜주면서 좀 올라왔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도 알트코인 불장은 아니더라도 반등장은 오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여기를 지지를 못한다면 보통은 추세선에 세 번을 터치하고 세 번 이상에서는 이제 방향으로 분출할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 직전 저점이었던 부분들은 깨지 않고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라가지 않더라도 개인적으로 여기서 수렴으로 만들고 상승하는 모습이 제일 베스트인 것 같긴 해요. 추세 하단 터치가 세 번이나 있었으니 다음에 추세 하단 터치는 좀 많이 위험해 보일 수 있다. 그렇게 된다면 이 모양이 C 임펄스로 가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이겠죠. 영상을 좀 정리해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을 아직도 상승 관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 더블유엑스와이가 나오고 여기가 수렴이 일어날 거다. 수렴 이후에 상승으로 가는 방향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직전 저점 세 번을 터치한 이 추세선은 깨고 내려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지지를 못하고 깨고 내려간다면 저는 수렴 관점은 폐기하고요. 아까 나온 C impulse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보다 빠른 텔레그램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관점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